아, 요즘 그 저기 뭐냐, 그렇게 충남 서산이 요즘엔 대한민국에서 핫한 도시라며? 응? 충남 서산이? 음, 내 아는 친구도 서산 갔는데 잘 나가고 있더라. 거기 거기 뭐야 거 거기 자동차 공단 거기 있다며? 어, 그치. 서산은 자동차 공단이 있지. 그 요즘 젊은 세대들, 응? 젊은 세대 아빠 엄마들 자동차 좋아하잖아. 거기 서산에 가면 온통 자동차 부품 단지야. 조립 공장이고 뭐 그냥 뭐 트랜시스 공장, 현대 트랜시스 공장, 뭐 동이오토 공장, 뭐 이런 대기업에서부터 그 밑에 딸려 있는 회사들이 많아가지고, 아 거기가 어, 집값도 싸고 어? 교통도 편리하고 취직도 잘 된다 그래가지고 어, 거기 갔는데 어 진짜 그런가 보더라고. 그치? 근데 그 저기 뭐야 서산은 그 자동차 그 공단 말고도 또 화학단지가 있어. 화학단지가 있는데 거긴 진짜 대한민국의 굴지의 대기업들 있잖아. 막 삼성, 현대, 어? 뭐 케이씨씨, 뭐 한화 이런 굴지의 회사들이 또 엄청난 규모의 그 화학공단을 이루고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일자리가 넘쳐나요. 일자리도 넘쳐나서 본인이 그냥 마음만 먹으면 음, 서산의 집값도 싸기 때문에 음, 몇 년 멀어서 자동차도 사고 집도 살 수 있어요. 응? 그래서 서산이 이게 옛날에 어? 갯마을 도시가 아니에요. 갯마을은 갯마을대로 유지를 한다니까. 조금만 나가면 그냥 다 삼면이 바다요. 음, 바다니까 바다 가서 어, 유유자적 자적 어? 넘실거리는 파도 보면서 어, 마음에 쌓여있는 스트레스, 근심 걱정 다 털어내고 또 집에 와서 열심히 응? 공단에 가서 이제 일을 하고, 응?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살기가 좋아. 근데 이게 앞으로 말이야, 이 서산이 고속, 서해 고속전철이 또 생기요. 이 용산에서부터 말이야, 서산을, 당진 서산을 지나가지고 홍성이 종착역이 되는데, 우리 그 해미읍성에서 차로 한 응? 십오 분 가면 거기가 충남 도청이 있는 내포시거든. 그러니까 자가용 한 대만 있으면 정말 서울 경기권 가기가 너무 좋은 도시야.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충남 서산은 뭐 그냥 응?
일일 생활권이면서 그냥 이십사 시간 삶의 터전을 이루면서 사는 도시로 아주 좋지. 뭐 이게 공장만 있느냐? 공장만 있는 게 아니야. 아까 얘기했지. 서산은 삼면이 바다야, 바다. 그래서 바다 중에서도 이 천수만, 천수만 가면 그 옛날에 정주영 그 회장님께서 만들어 놓은 저수지가 있거든. 바다 저수지가 두 군데 있어. 그게 바로 이제 A지구, B지구라고 부르는 건데, 그 A지구는 이제 간호로라 그래. 이제 간호로라 그러고, 이제 B지구는 부나무라고 그러는데, 그 참 바다 저수지길 둘레길로 쫙 걸어다니고 자전거 투어를 이렇게 탁 하면 그게 또 아주 그냥, 응? 아주 힐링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바다에, 바다가 나왔으니 말이야. 이 바다는 우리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간월암이라는 이 사찰이 있거든. 그 이제 평소에 그 이제 간월암 있잖아. 간월암이 이게, 이게 바다에 이제 탁 육지에 있는 것처럼 이제 보여가지고 맨날 들랑달랑 했는데, 아니 이게 이제 반나절 잠자고 오면 이 가는, 가는 길이 없어진 거야. 그냥 바닷물 위에 떠 있어. 이, 이 절이. 아, 떠 있는 절을 보면 진짜 이게 또 예술이지. 그 간월암이 이 간월이잖아. 월, 달월. 그 간월암 뒤로 대보름달이 쫙 지면서 밤에 노을을 비치면서 바닷가에 쟁쟁히 그 펼쳐지는 그 달빛. 예술이지 않냐. 그래서 무학대사님이 여기서 도를 닦았다는 거 아니냐. 이렇게 경치가 좋은 데가 이게 또 이 충남 서산이야. 서산이 그럼 바다만 있느냐? 그건 또 절대 아니지. 응? 너 저기 뭐 돈 많이 들어가지고 유럽에 뭐 어? 스위스 알프스 이런 데 가잖아. 여기 충남 서산에 보면 또 운산이라는 데가 있어요. 이 운산에 가면 그 서산 목장이 있는데 서산 목장이 여의도보다 막, 응? 한 열 배 이상은 커. 근데 거기에 산, 응? 능성 언덕배기에 탁 푸른 초원에 한우들이 그냥 유유자적 풀을 뜯으면서 한가로이 거니다, 거니는 모습 있잖아. 그거 보면 또 아주 기가 막히요. 아주 그거 보면, 응? 그래서 그 한가로이 풀을 뜯고 있는 그 한우들의 그, 응? 곳곳마다 또, 어? 우리 천년 고찰 막 오백 년 된 이런, 응? 막 읍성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뒤쪽으로 봄이 되면 막 청벚꽃, 그냥 핑크 겹벚꽃이 막 펴가지고 아주 산 자체가 막 알록달록 울룩불룩 울룩불룩 한 거야. 그러니까 막 봄이 되면 상춘객들이 그거를 보러 오려고 주차장에 차를 댈 수가 없어. 걸어서 걸어서 운동 삼아서 가야 돼.
그렇게 개심사 청, 응? 문수사에는 봄 되면, 응? 목장 주변에 다 벚꽃을 맞이하면서, 응? 걷고 있는, 응? 소들의 한가로운 모습과 마음의 위안을, 응? 안식을 할 수 있는 그 사찰의 그, 응? 뭐라고 할까, 그, 응? 고요하고 적막한, 응? 힐링을 할 수 있는, 걸으면서 그것도 말이야. 그런 데가 바로 서산이야. 이 해미읍성 있잖아. 해미읍성은 이게 이게 조선시대 오백 년 된 성벽인데 아주 또 이게 안에 들어가면 소나무 수-, 수숲도 있고, 응? 해미 그 안에서 다양한 그, 응? 조선시대 생활 그 체험을 할 수가 있거든. 그리고 아주 푸른 잔디로 되어 있어 가지고 아이들이랑 오기에 와서 즐기기에는, 쉬고 가기에는 딱이지. 역사 공부도 하면서. 근데 이제 거기 주변에 또 바로 해미 성지가 있어요. 천, 천주교, 대한민국 역사의 천주교, 가슴 아프잖아요. 그 성지에 프란시스코 교황님이 다녀가셨다는 거 아니야. 응? 응? 얼마나 이 대한민국의, 응? 응? 그런, 응? 정신문화 세계가 얼마나 고귀해. 응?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그 해미 성지에 와서 둘러보고 가셨다는 거야. 응? 그 뒷길을 따라서 쭉 가면 푸른 하늘이, 응? 쫙 펼쳐져요. 구름이 뭉실뭉실 떠가면서 초원에 한우들이 쫙 한가로이 풀을 뜯고 사찰에 가서 마음을, 응? 간, 간결히 하면서 산행을 하다 보면 뭐, 어? 유럽의 알프스 못지않은 그거보다 더 나을 수도 있어 사실은. 음? 그래서 나는 서산이 나는 좋아. 내가 여기 서산 온 지 삼십오 년째 돼가잖아. 나도 서울 출신인데 잠깐 와가지고 뭐, 어, 직장 생활하면서 직장 생활을 그만두면 가려고 했는데 못 가는 거야. 조금만 가면 바다요. 조금만 가면 팔봉산 같은 가야사 같은 명산이 있는 거야. 너 산 좋아하면 산에 가. 바다 좋아하면 바다 가고, 응? 그리고 일자리 넘쳐나잖아. 응? 아이 뭐 그냥, 응? 맨날 유유자적, 응? 배짱이 생활만 하다가, 아, 쩐이 필요하면 또 가서 일해. 응? 일자리 많으니까. 그렇게 해서 또 용돈도 벌어 쓰는 게 이 충남 서산의 장점이에요. 이게 장점. 그리고 내가 아까 얘기했지. 서울, 경기 아주 뭔가 이름이 나는 그런 도시에는 주거비가 엄청 비싸요. 근데 충남 서산은 이 또 아파트, 아파트가 대도시에 비해서 반반반, 반반반 값이요. 응? 뭐, 그러다 보니까 젊은 세대들이 와가지고 새로운 새 집에서 크게 부담 안 드리고 집을 쉽게 장만하면서 여기서 한 시간 삼십 분이면 대전, 서울 간다 이게 이제 앞으로. 그리고 말이야, 이게 또 삼길포라는 그 바다에 가면 있잖아. 앞으로 거기에, 거기에서 국제, 응? 유람선 고속도 페리 유람선 선착장이 생겨요. 그러니까 거기서 배를 타고서 일본이나 대만 같은데 중국 같은데 유람선 쫙 타고 또 갈 수도 있고, 또 우리 해미에는 해미공항이 있잖아요. 해미공항을 지금 군 비행기가 이용하고 있는데 군항 시설인데, 그게 이제 민항하고 같이 합쳐지면 거기서 또 이제 해외로 또 쫙 갈 수도 있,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서산하고 그 태안에 서해, 어? 철도를 놓으면 그것도 끝내주잖아요. 장항선이 서산까지 들어와주고 태안까지 가준다는데 그것도 지금 추진 중에 있어요. 그러니까 어? 서산의 미래는 어, 신개념의 어, 음, 유토피아 어, 도시가 되는 거예요. 일자리 많고 살, 집값 싸고, 응? 산과 바다, 자연이 아주 우어, 응? 함께하는 그런 도시죠. 그렇기 때문에 서산의 땅끝, 서쪽 땅끝 마을에서 강원도까지, 응? 영동 고속도로가 또 쫙 생기잖아요. 지금 공사 중에 있어요. 그게 이제 한 이십팔 년쯤에 이제 다 끝나잖아. 그럼 서산, 서산의 서쪽 땅끝 마을인, 응? 독곤리에서 쫙 응? 서산에서 만든 자동차를 딱 한 대 뽑아가지고 강원도까지 논스톱으로 가는 거야. 쫙. 그 얼마나 좋아. 그 지금, 응? 대도시 같은 데서 막 아침에 출근하려고 그러면 그 지옥철이니, 어? 어? 먼 출근거리, 아파트 숲속을, 응? 건물 숲, 콘크리트 숲을 사이로 달려가잖아. 근데 서산은 아니요. 서산은 아침에 일어나면 가야산에서 떠오르고 부춘산에서 떠오르는 그 산소 공급소의 그 소나무의 그 시원한 공기바람이 쫙 나오면서 하늘은 파란데 구름이 싹 떠가면서 바다에서 불어오는 그 바다 향을 맡으면서 쫙 들판을 가는 거야. 들판 좌우로 펼쳐지는 그 가을에 있잖아. 그 황금 물결 예술이야 아주. 쫙 그거를 보면서 한가로 유유자적 출퇴근을 하는 거야. 그러니 각박한 콘크리트 숲을 통해서 맨날 지옥철에 시달리면서 출근하는 도시하고는 비교할 때가 안 되지. 그래서 충남 서산에 나는 난, 나는 여기서 자리 잡기를 원해. 만약에 네가 아프잖아, 응? 긴급상황이 걸리잖아. 그러면 우리 서산의 중앙병원, 서산 중앙 응, 의료원, 아, 시설 좋아. 그리고 헬기도 있어. 빠르게 한 시간 반이면 대전 서울의 큰 병원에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병이 안 걸리면서 오랫동안 살 수 있는 충남 서산, 이쪽으로 와. 네가 가지고 있는 돈, 그 돈이면 여기서 음, 충분히 생활할 수 있어. 음? 난 그래서 충남 서산을 좋아해.